오늘 써볼 포켓몬은 폴리곤 Z야. 파괴광선이 한 턴을 쉬어야 하는 대신에 높은 화력과 뽕맛을 자랑하는 실전성 없는 기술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잖아. 하지만 이건 계획 없이 파괴광선을 난사하려는 세력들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뇌 비우고 딸깍 비트 치는 게 아니라 마지막 한 마리를 정리하는 피니셔 느낌의 기술로서 사용한다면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테리퍼가 나왔어. 내 선봉은 딱구리를 내줬는데 우리 고객님의 주문에 따르면 시작부터 상대 파도타기 같은 건 고려하지 않고 수록부터 친 뒤에 상대 땅타입 교체를 고려하지도 않고 일단 터지래. 그리고는 다탱구를 내서 초전설 앞에서 바로 순풍부터 맞고 딜교환을 하는 게 아니라 얘도 터쳐달라고 하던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그 와중에 저거 못 잡았는데? 그러고는 등장하는 오늘의 기막힌 마카충 포켓몬이 바로 폴리곤인데, 일단 앞에 두 마리는 순풍을 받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거든? 그럼 문제는 아르세우스인데 적의 명색이 창조신이라고 내구 하나는 미쳐 돌아가는 포켓몬이잖아? 그럼? 역시 마무리는 화끈하게 가야겠지? 노말 테라박은 노말주얼 적응력 파괴광선에? 아르세우스 컷? 한 발 한 발이 핵죽창 같은 포켓몬을 원해? 그럼 이 샘플은 어때?